일어나세요. 오늘 재밌었어?
응.
엄마랑 노는 게 재밌었어? 아빠랑 노는 게 재밌었어?
엄마랑 아빠랑 같이 노는 거.
아니, 아닌 줄? 오늘은 3시. 물부터 마실 거야?
응. 어떻게 노는지도 아는데.
시원하다.
시원하다. 우와, 우와.
오늘은 아빠가 여기서 이렇게 책을 보여줄까?
응.
여기 누워서 이불을 덮고 손은 빨지 않아요. 여기로 손 놔둬주세요. 손 위로. 여기서 이렇게 읽어도 괜찮아?
응.
누워서 읽어주는 게 좋아? 이렇게 읽는 게 더 괜찮아?
응. 좋아서.
누워서?
응.
뭐부터 읽을까? 어린이집 좋아. 신나는 하루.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아홍이 이야기. 내가 내가 내가.
응.
아홍이는 다 자기가 한다고 해. 아홍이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 아기 호랑이 아홍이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아직 자고 있는 거예요. 내가 1등이야. 내가. 아홍이는 발딱 일어나며 소리쳤어요. 엄마 일어나. 아빠도. 꼬리를 앙 물기도 하고 귀를 빼쪽 잡아당기기도 하고 아웅이는 엄마 아빠를 깨워놓았어요. 우리 아웅이가 1등으로 일어났어. 엄마랑 아빠랑 눈을 비비며 일어났어요. 아주 부지런하네 우리 아웅이. 응, 나 부지런해. 아웅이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오늘은 집 대청소를 해야겠다. 엄마 호랑이가 아웅 하며 하품을 하면서 얘기했어요. 나는 꽃밭을 가꿔야겠군. 아빠 호랑이는 쭉 기지개를 펴며 말했지요. 엄마 호랑이가 청소도구를 꺼내들었어요. 대청소 내가 할래, 내가. 아웅이는 퉁탕퉁탕 달려가서 툭탁툭탁 먼지를 쓸고 쓱싹 쓱싹 비로 쓸고 반짝반짝 닦았어요. 그런데 깨끗해지고 있는 거 맞아 이거? 우리 아웅이가 <laughs> 청소를 했어? 아휴, 엄마 호랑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아주 착하네 우리 아웅이. 응, 나 착해. 아웅이가 자랑스럽게 얘기했어요.
이게 통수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말이야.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더 어지럽힌 것 같은데?
응.
꽃밭에서는 아빠 호랑이가 풀을 뽑고 있었어요. 내가 뽑을래, 내가. 아웅이는 아빠 옆에 앉아 풀을 쭉쭉 뽑았어요. 아웅아, 그거보다는, 아빠 호랑이가 말했어요. 뽑아놓은 풀을 치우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아웅이가 뽑고 있는 풀이 꽃 같지 않아? 뽑으면 안 되는 거?
응.
그래서 아빠가 다른 거 시키려고 하나 봐. 내가 치울래, 내가. 치우는 게 더 힘든 거라고 하니까 아웅이가 내가 내가 그렇게 했어. 아웅이는 벌떡 일어나더니 아빠가 뽑아놓은 풀을 갖다 버렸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했죠. 그런데 아웅이가 왔다 갔다 한 거 봐봐. 풀이 다 흘렀지.
응.
입으로 물고 풀을 가지고 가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풀들이 다 떨어졌어. 우리 아웅이가 그걸 다 치웠어? <laughs> 아빠 호랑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우리 아웅이 일을 아주 잘하네. 응, 나 일 잘해. 아웅이가 자랑스럽게 얘기했죠. 왜 엄마 아빠가 한숨을 쉬면서 얘기했을까? 이제 이 예쁜 돌멩이를 가져다 울타리를 만들어야겠다. 아빠 호랑이가 말했어요. 내가 가져올래, 내가. 아웅이는 얼른 뛰어갔어요. 아웅이는 돌멩이를 하나 주워놓고 무당벌레랑 놀았어요. 이상하다. 돌멩이 가져오기로 했잖아.
응.
근데 무당벌레랑 놀고 있어.
응.
또 하나를 주워놓고는 이번엔 개구리랑 놀아갔어요. 뭐야.
한참 있다가 아옹이는 돌멩이를 2개 들고 아빠한테 갔어요. 우와, 우리 아옹이 힘도 세네. 돌멩이를 2개나 가져오고. 아빠 호랑이가 빙긋 웃으며 얘기했어요. 응, 나 힘도 세. 아옹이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아옹이는 온통 흙투성이, 풀투성이가 되었어요. 이제 깨끗이 씻어야겠다. 아빠 호랑이가 말했어요. 내가 씻을래, 내가. 아옹이는 첨벙첨벙 냇물로 뛰어들어가 아프 아프 푸닥푸닥 열심히 씻었어요. 물이 너무 많이 튀는데?
응.
아옹이가 하품을 했어요. 아빠가 옛날 얘기해줄까? 아옹이는 미안, 선풍기를 켜놔서 바람이 차가워서 이불을 덮어야 돼. 아옹이를 등에 업고 아빠가 물었어요. 내가 해줄래, 내가. 내가 해줄래, 내가. 내가 얘기해줄래, 내가. 아옹이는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옛날 옛날에 아기 호랑이 아옹이가 살았어요. 아옹이는 부지런해서 1등으로 일어나고요. 아주 아주 착해서 대청소도 하고요. 일도 아주 잘해서 풀도 갖다 버리고요. 힘도 세서 돌멩이도 2개나 가지고 오고요. 혼자서도 깨끗하게 잘 씻고요. 아옹이가 코 고는 소리가 들렸어요. 뭐해?
응.
우리 아옹이 옛날 이야기도 정말 잘하네. 아빠 호랑이가 자랑스럽게 속삭였어요. 응? 팔 왜 어떻게 하고 싶어서 그래?
살 빼고 싶어.
팔 빼고 싶다고?
응.
팔을 빼? 어떻게 빼?
아니, 목에서 이렇게 뺀다고요.
응? 아연아, 많이 졸리구나.
응.
신나는 하루, 어린이집이 좋아.
신나요.
신나는 하루, 스웨덴 인성동화. 아침이 밝았어요. 기지개를 쭉 하품을 피노가 일어났어요. 요한이 지금 자려고 하는데 피노 이제 일어났대. 피노는 제일 먼저 화장실에 가요. 변기에 앉아서 시원하게 응가 뿌지직.
얘는 응가를 꾸지직하고 끝나나 봐.
응.
요한이는 끄 하잖아. 엄청 큰 거 막 나오잖아.
응.
어푸 어푸. 피노가 세수를 해요. 우와, 얼굴이 반짝반짝하네요. 피노는 혼자서도 옷을 잘 입어요. 머리를 쑥, 발을 쑥. 피노 어딨어?
이거지?
아, 여기 옷 속에 숨었네. 옷을 입고 있는 중이었구나. 피노가 아침을 먹어요. 밥은 냠냠, 우유는 꿀꺽. 골고루 먹어야 튼튼하죠. 밥이랑 우유를? 밥이랑 우유 같이 먹는다고? 시리얼도 아니고?
응.
피노 이상해.
응.
펑펑펑 떼글떼글 즐거운 공놀이를 해요. 언제나 신나고 재밌어요. 피노가 장난감 자동차를 가지고 놀아요. 부릉부릉 띠띠빵빵. 근데 피노 왜 혼자 놀지?
응. 맞아.
이번엔 기차놀이를 해요. 칙칙 퍽퍽 칙칙 퍽퍽 칙칙 퍽퍽 멈춰! 혼자 기차놀이를 잘하네. 벌써 오후가 되었어요. 피노가 밖으로 나가요. 이제 뭘 하고 놀까요? 피노가 나나를 유모차에 태웠어요. 나나야 어디로 갈까? 응, 나나는 잠들었어요. 드디어 친구가 생겼는데 친구가 나나인데 나나가 잠들었어. 어? 피노가 길에서 만난 강아지와 인사를 했어요. 강아지 안녕. 망망 망망망망. 강아지는 반갑다고 멍멍멍. 폭신폭신 보들보들 하얀 고양이. 피노가 야옹이를 꼭 껴안아요. 야옹이는 맨날 이렇게 꼬리가 닫혀있지 왜? 그리고 하얀색 고양이인데 뿌링이처럼 털이 복슬복슬하지 않아. 하트가 검정이네. 피노가 싱싱 그네를 타요. 흔들흔들 즐거운 그네 타기. 피노
아빠 근데 저기 하는 거에 무슨 친구가 있는데
뭐가?
이상할 때 사람들 좀 안녕하고 있잖아.
너무 밝다, 그치? 다시 누워줄래, 연아?
아,
화면이 너무 밝아.
저기 이거 무슨 사람들이 여기 있잖아.
응? 요한이 자는 게 좋아서 요한이 자는 거 보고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그런 걸 거야. 비노가 자전거를 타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비노 어디 가는 걸까?
응. 집에 가는 건가?
벌써? 나와서 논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라?
응.
비노가 없어졌어요.
응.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짜잔, 여기 있지. 나무 뒤에 숨어 있었구나. 비노야 안녕. 피피야 안녕. 비노와 피피는 사이좋은 친구예요. 그런데 이건 뭐 하는 거지 이거?
뭐?
친구끼리 이렇게 뽀뽀하면 돼, 안 돼?
응.
안 되지.
응.
이것도 뽀뽀한 게 아니라 하는 척만 하는 걸 거야.
응.
놀이할 때는 하는 척만 하는 거잖아.
응.
후두둑 후두둑 갑자기 비가 내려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피노는 우산을 들고 있네. 연이 우비 있잖아, 우비.
응.
비옷 입고 가면 돼. 비노가 집에 와서 목욕을 해요. 거품이 뽀글뽀글. 피노 또 사라졌어.
어? 비가 어디 있지?
거품 뒤에 혹시 숨었나? 그런가 보네. 비노가 책을 읽어요. 의자는 푹신푹신. 정말 편해요. 벌써 잘 시간이에요. 잠옷을 입고 침대에 누워요. 모두들 잘 자. 비노가 잘 자라고 얘기해주네요. 비노가 클클 잠을 자요. 오늘도 신나는 하루였어요. 클, 클. 비노가 잠들었어.
응.
오늘은 정말 비노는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구나. 신나는 하루 끝. 어린이집이 좋아.
물. 잠그는 것도 내가 해야.
잠그는 것도 유한이가 해라.
자.
어린이집이 좋아. 이거 읽으면서 잘까? 이거 읽고 잠이 안 오면 그러면 신나는